안녕하세요. 대충맘입니다. 오늘 5월 5일 어린이날 부모님 뵈러 내려가고 있는데요. 비가 와가지고 안개가 저렇게 자욱하게 꼈고요. 앞이 잘 안 보입니다. 이 빗길을 뚫고 부모님을 뵈러 지금 가겠습니다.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대천에 임박해지고 있고요. 저희 집에 가기 전에 저희 외삼촌 집을 먼저 들려서 갈까 합니다. 좀 이따 외삼촌 만나요. 버스입니다. 대천역에 신상대 아이씨 나와서 지금 이제 삼촌네 집을 가는데요.
아, 예, 반갑습니다. 같은 유치원 출신이에요.
오, 우리 시골 버스도 많이 달라졌네.
근데 또 학원에 수업 들으러 왔다고 하니까 참 아이들이 공부하느라고 정말 고생이 많네요.
옛날하고 다르네. 대천 시내 버스래요.
하지만 거쳐야 될
몇 시간에 한 번씩 다니는 버스를 이렇게 보게 됩니다.
인생에 어떤 거쳐야 될 일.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자, 선물, 어버이날 선물 전달할 거 호두과자 급하게 오는 바람에 준비를 못했고, 오늘 5월 5일 행사에서 받은 <laughs> 선물 먹을 거를 우리 기호가 할아버지 준다고 챙겼어요.
이거 할머니 거야?
간식!
줘봐.
5월 5일 간식!
아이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더 많이 내리고 있어요. 오래된 나무. 아, 비 오는 날 또 이렇게 영상을 또 간만에 찍어보네. 자, 저희 삼촌네 집에 왔습니다. 많이 익숙하시죠? 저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유, 또 그 집이 나왔구나 하실 겁니다. 응? 지난번에 왔을 때의 모습과 또 틀려요. 물이 많이 찼어요. 오, 여기에 물고기가 엄청 많겠다. 자, 저희 삼촌 저기 하우스에 가셨다네요. 오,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온다. 또 힐링이 되시죠? 이렇게 보시면서. 또 계절마다 다른 느낌이에요. 겨울하고 또 다른 모습. 지금 5월의 풍경입니다. 운전하고 오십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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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랙터 왔습니다. 오, 멋지십니다. 70이 넘으셨는데 지금 운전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차 조심.
이거 많이 온다, 야.
네, 많이 와요. 우리 멋진 삼촌.
야, 이게 뭐,
<laughs> 우리 멋진 삼촌.
아, 시끄러워.
비 맞을 새양지. <laughs> 오, 이거 꽃 이름 뭐야 이거? 꽃 이쁘네. 이쁘게 잘 폈네. 자, 우리 삼촌네 집의 비지는 화려합니다. 이거 이쁘다. 공작새 이쁘네. 이것도 이쁘고. 아, 얘도. 얘는 뭐야? 부엉이도 아닌 것 같고. 올빼미래. <laughs> 화려하긴 하네. 꽃도 있고. 여기 또 해바라기. 이거 지난번 우리가 우리 거 해달라고 선택했던 부엉이잖아. 색깔이 너무 뻘거스럽다. 나비야, 안녕. 안녕. <laughs> 너 알아듣는 것 같다. 대답을 안 해, 계속. 어? 대답을 해. 누구 찾아? 누구 찾아? 어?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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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야, 아파. 우리 저녁을 먹는 짜장면집 중아리 복마루 집 근처에 왔습니다. 그냥 인원이 너무 많아서 다 탈 수가 없어서. 근데 시골은 짜장면집이 일찍 문을 닫네. 그래도 저희는 시내이기 때문에 아직은 해요. 자, 5월 5일 다 저녁 먹으러 짜장면집에 왔습니다. 여기 복마루.
왜 다정한 척 한다고 또.
<laughs> 장모를 앞치마를 달려주니까 자장한 척 한다고? 아유, 2달 만에 우리 엄마 아버지를 얼굴 뵙네. 우리 어릴 적에는 짜장면을 먹을 수 있는 날이 입학식, 졸업식, 운동회 날, 어?
네, 그거 드시면 돼요. 아, 이것 때문에
그리고 또 어린이날, 여기 때만 짜장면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어린이날 추억이 있는 날입니다.
우리는 인쇄
<laughs> 그래서 오늘은 짜장면을 먹어야 하는 날. 기호 손! 기호! 할아버지 손 보여줘봐.
할아버지 여기 고기 있나? 먹자.
<laughs> 손에 있는 고기 먹는다고 내 노래. <laughs> 기호 손에 있는 이 고기 먹겠다고 내 노래 지금. <laughs> 다 익혀서 먹는.
뭐였지? 누가?
그 뭐야 기호야? 상어야 고래야? 탕수육 출연했어요.
요건 간장.
자, 맛있게 드세요. 맛이 어떤가? 우리 추억의
야, 맛있겠다.
옛날 짜장집 가면 찹쌀도 줘요.
역시 중국 요리는
맛있다.
먹을만해.
직접 와야 돼. 그래야 바삭하니 맛있어.
맛있다.
시켜 먹으면 눅눅해. 맛있습니다. 맛있어. 짜장 곱빼기 우리 인천의 2배네, 2배. 시골이라 역시 인심이 후합니다. 아, 어린이날의 추억 짜장면이 나왔습니다. 응?
삼선 짬뽕이 나왔어요. 뭐 해물만 여러 가지 들어가 있네.
뭐야, 이거 전복이야.
저희 서천집에 도착한 모습. 지난주에 우리 오라버니께서 고추를 엄마랑 아버지랑 다 심어주고 가셨대요. 지금 그래서 일주일이 지난 뒤라 고추들이 다 자리를 잡았고, 우리 흰둥이 잘 있었어. 오랜만이야. 반가워. 안녕. 비 맞아. 들어가 있어. 추워.
불멍.
불멍 감상. 빗소리와 불이 타고 있습니다.
어.
빗소리가 엄청 커졌습니다. 빗물이 새고 있어. <laughs> 이거 막으면 안 했네. 그러니까 새는구만.
아니, 아니야. 여기가 지금 먹고 있는 거야.
아,
아니, 저기 물 많이 나오는데?
큰일 났네. 이거 물 차는 거 아니야? 우리 옛날에 수해났 때 생각나. 89년도에 우리도 집 다 쓸려가서 다 떠내려갔었고, 예.
그래. 그때 뭐 서천바닥에 다 문바닥에 뭐.
수해 이재민 서천 강당에서 <laughs> 먹고 자고 하다가 읍사무소 회의실에서 먹고 자고 하다가 비닐하우스 지어서 하다가 지금의 아래 목화주택으로 간 건데, 오, 엄청 무섭게 내립니다. 우리 흰둥이야 개집 들어갔네. 이제 비가 많이 오니까. 자, 우리 어머니 꽃을 많이 이쁘게 잘 키워놓으신 화단입니다.
엄마는 꽃이 좋아.
화단. 우리 엄마는 꽃을 좋아하세요. 요 화단에 요 카네이션이 작년에 받은 <laughs> 카네이션인데 요렇게 많이 번창을 했다네요. 이제 좀 있으면 피겠는데? 꽃이 다 졌어. 앞에.
저 앞에 빨간 꽃 있잖아. 저쪽으로 저 축대 밑으로 가면 빨간 꽃 기가 막히게.
철쭉. 다 졌어.
저 밑에 축대
얘가 블루베리인가? 여기 앞에 있는 애들?
여기 잠깐 밑에
아, 블루베리지? 여기 있는 애들.
핀 놈 있고 맺은 놈 있고.
지금 여기 있는 애들. 많이, 많이 맺었네.
그려 앞에 건 맺는 거 맺고 저 꽃 피는 놈은 이제 꽃.
저희 엄마의 유전자를 닮아서 저도 요리를 하는 거예요. 아, 지금 5월 6일인데 오늘도 비가 이렇게 오고 있고요. 고추들한텐 좋겠다. 비가 이렇게 한 차례 와야 잘 크는데. 노지에서 심은 쪽파하고 대파는 이렇게 다 공이 올라와서 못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김치값이 비싸져요. 부재료값이. 그래서 4월에 담아야 돼요. 김치를 담아놨다가 여름에 먹어요. 얘들아, 잘 있었어. 꼬꼬대 꼬꼬꼬꼬. 오, 새끼 병 있다, 새끼. 아기 병아리를 낳네요.
안녕 얘들아, 반가워. 잘 있었어? 대파꽃입니다. 대파꽃. 대파 씨, 이 씨들을 이제 다 모아놨다가 또 심으면 대파가 나오는. 대파 공도 이렇게 다 올라왔어요. 우리 큰 사과나무. 제가 표고버섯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 표고버섯이 다 이렇게 우리 아버지가 키워놓은 이 표고를 다 따다가 말린 거를 갈아서 쓰고 있답니다. 자, 하우스 안에 풍경입니다. 오이 씨앗 같아요. 오이밭을 만들어 놓은 거 보니까 오이. 오이 씨앗, 얘네 옥수수, 얘도 옥수수, 옥수수 많이 심으시네. 여러 가지 쌈채소를 심으셨네. 오늘 점심은 삼겹살을 구워 먹으려고 상추를 뜯고 있습니다. 밭에서 이렇게 직접 상추를 따서 먹으면 아주 싱싱해요. 와, 상추 크다. 상추는 많이 따줘야 빨리빨리 커요. 큰 이파리는 빨리빨리 따줘야 돼요. 다른 애들이 자라라고. 이거 왕상추다, 왕상추. 우와, 엄청 크네. 어머니, 내가 올해는 가지 많이 심으라겠더니 그냥 가지 많이 심으셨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laughs> 열둘, 열셋, 열네, 15개나 심었네요. 원래 4개밖에 안 심는데 저 때문에 15개를 심으셨네요. 우리 신랑님은 지금 힐링을 하고 계시네요. 땅이 피해 있습니다. 딸이 분리하고 있어요. 다른 애들이 괴롭혀서 얘만 따로 일로 데려왔대요. 꼭이야, 안녕. 야, 거기도 갈 데 없어. 내려와. 떨어지겠다. 아, 우리 엄마 수복꽃을 찍으랍니다. 여기 수복 나무 옆에 예쁘게 꽃이 폈어요. 수복이. 네, 우리 엄마는 꽃을 좋아하세요. 그래서 꽃나무가 많아요. 이렇게 담벼락에 지금은 다 졌지만 쭉 한창 꽃 필 때 여기가 화려하게 꽃이 핀답니다. 그리고 저희 옛날에 저 위에 동산에서 많이 놀았었는데 저 숲속 산을 올라가면 큰 바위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바위가 89년도에 수해가 나면서 무너졌어요. 여기 개울에서 우리 어릴 때 많이 놀았어요. 지금은 더러워졌지만 여기가 깔끔해가지고 여기서 발 담그고 물놀이하고 우리 비가 막 온 날에 여기 물이 더 많이 내려서 여기 개울에서 많이 놀았었거든요.
네, 지금은 너무 환경에 오염이 생겨서 못 놀지만 여기서 가재도 잡았었어요. 저 꼭대기 요 자리가 선녀탕이라고 해가지고 큰 바위 두 개가 있었어요. 그 바위 밑에서 우리 옛날에 막 목욕도 하고 개울가에서 선녀탕에서 만나자 해가지고 저기서 많이 놀고 그랬었는데 수해가 나면서 다 없어졌어요. 여기가 밤나무 밭이었었어요. 밤도 나무가 많아가지고 밤 따라서 막 다니고 그랬는데 뱀도 많이 봤었고 그런 풍경들이 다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지금은 우리 아버지가 매실을 심어놔서 매실 동산이 됐어요. 근데 제가 쓰는 매실도 다 여기서 우리 아버지가 키운 매실 따가지고 담궈서 매실액을 지금 쓰고 있고 요리할 때마다 쓰고 있답니다. 여기는 이제 그네 매달아갖고 그네도 타기도 했었어요. <laughs> 우리 작은 오빠가 다치기도 했었고 그네 타다가. <laughs> 이렇게 진짜 오래된 소나무예요. 이게 저희 어릴 때부터 있었으니까 지금 몇 년이야? 거의 우리가 본 것만 해도 50년, 우리 오빠들로 기준으로 치면 50년이 넘고 우리 언니로 기준으로 치면 56년이 넘으니까 거의 한 7, 80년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우리 엄마 때부터 있었다면 아주 오래된 나무예요. 우리 어릴 적 추억이 가득한 나무. 지금은 이렇게 아파트들이 들어섰고요. 저희 집은 이제 황토집을 만들어서 직접 황토 흙을 다 발라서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황토방이에요. 저 안에 전부 다. 비 오면 잠을 못 자요. 이 빗소리 무서워서. 초등학교 때 수해났었거든요. 오래된 추억입니다. 오늘은 추억여행이네요. 추억여행. <laughs>
뭐야 그게? 나실게 줘야지. 나실게
다 잊으시고 이를 슬픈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가라앉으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그것이 똥말이요 부모님의 사랑이
없어라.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 딸, 며느리, 손녀딸.
요즘엔 사랑합니다. 이거예요. 이거.
화이트!
이렇게. 아, 지금 마지막 이제 삼촌네 집 잠깐 들려서 올라가려고 왔는데요. 비가 그치고 나니까 이런 풍경입니다. 지금도 다시 또 바쁘게 일하시는 차들이 있네요. 자, 우리의 성모님 저 보고 달려오고 계시고 있고요. <laughs> 우리의 성모님은 왜 오토바이를 잘 타십니다. <laughs> 오, 멋있습니다. 오토바이 걸. 이렇게 또 비온 풍경 뒤에 맑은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또 한번 시골 다녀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